가슴선 높은 수영복 좋아하는 사람? 안녕하세요, 워터양입니다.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택배가 도착한 거야. 바로 뛰어 나갔죠. 짜잔! 스웨이브 수영복입니다. 제가 스웨이브 수영복 처음 입어보거든요. 가슴선 높은 수영복 유명하잖아요. 선물 보내주신 스웨이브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이번에 스웨이브 신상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고르는데 한참 걸렸어요. 뭐 샀는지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는 스웨이브 Faded 진. 아, 이거 좀 기대돼. 이게 인기 상품이더라고요. 오, 진짜 약간 진 느낌이에요. 물 뺀 청바지 느낌을 잘 살렸네요. 날씬해 보일 것 같지 않아요? 어두운데 그라데이션이 있으니까 날씬해 보일 것 같아. 가슴선도 진짜 높을 것 같고. 두 번째, 스웨이브 스텔라. 아, 이 제품을 제일 기대했어요. 색깔 예뻐. 아, 네이비 진짜 예쁘다. 이 네이비랑 화이트 조합이 너무 예쁜 거지. 제가 남색 잘 어울리거든. 마지막, 세레니티 클래식 그린. 특이하게 그린 색깔 골라봤어요. 왜 이걸 골랐냐? 수영복에서 잘 못 보던 색상이야. 그렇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조금 톤 다운돼 있긴 해요. 이런 디테일 되게 예쁘다. 보이세요? 끈이 이렇게 중간에 초록색이 들어가 있어. 다른 끈은 그런가? 이 수영복만 그래요. 이런 초록색이 수영복에 잘 없잖아요. 예쁘지 않아요? 스웨이브. 해보니까 입어보고 싶은데? 입어볼까요?